한, 이,
입, 토, 양!
2017년엔 토익이다. EBS랑 한입토익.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혜입니다. 오늘 EBS랑 한입토익 첫 방송인데요. 영어가 힘들고 토익이 어려울 때마다 저희 한입토익이 힘이 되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파이팅 해봅시다. 그럼 저와 함께 맛있게 토익을 요리해줄 토익 셰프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입토익 시청자 여러분, 김태호입니다. 오늘 첫 방송인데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늘 2017년 1월 2일이잖아요.
그러게요. 벌써 어느새 새해가 밝았는데요. 소혜양은 새해를 어떻게 맞이하셨어요?
저는 원래는 가족들이랑 조용하게 보내다가 이번에는 또 큰 사랑을 받아서 시상식에서 보내게 됐습니다.
네, 2016년은 정말 큰 의미가 있었던 한 해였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올 한 해도 더 많은 사랑 받으시고 저도 팬으로 또 같이 이렇게 진행하는 진행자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우리 프로그램이 토익을 공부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근데 왜 이름이 한입일까요?
네, 우리 소혜 씨가 그 시청자를 궁금해할 얘기들을 먼저 콕콕 잘 짚어주는 것 같습니다. 토익하면 조금 어렵고, 그다음에 토익 공부하면 좀 힘들겠다, 좀 어렵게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일단 하루에 10분씩이라도 열심히 하시면 실력이 향상될 수 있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그다음에 한 입만 먹어도 매일매일 영양가 있게 섭취를 하다 보면 내 영어 실력이 튼튼해질 수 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주방이 꾸며져 있는 거죠?
네, 저도 토익 강의를 10년 넘게 했는데 둘러보시면 모든 그 주방에 있는 그 도구들이 다 있죠. 네, 이런 곳에서 강의를 하는 거는 난생 처음입니다.
저도 이렇게 영어 교육 프로그램의 MC로 있는 건 처음인데요. MC답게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근데 소혜 씨, 오늘 여기까지 오기 전에 그 토익 MC가 되기 위해서 뭔가 테스트를 거쳤다고 하던데 맞나요?
네. 네, 저 진짜 출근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네. 자, 그러면 토익 MC 소혜의 첫 출근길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첫 출근인데 기분이 어때요?
아주 떨리고요. 지금 잠을 못 잤어요, 어제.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열심히 해서 MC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laughs> 야!
자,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어우.
토익 만점은 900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X! 이건 당연히 알고 있죠. 저도 토익 공부를 조금 해왔는데 990점 아닙니까?
정답! 통과!
<laughs> 통과! 이게 뭔가 <laughs> 이거 오!
자, 소혜 씨.
네.
스튜디오 들어가시기 전에 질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네.
자, 토익은 만 19세 이상만 볼 수 있는 시험이다.
응?
맞으면 O, 틀리면 X.
X! 토익은 모두에게 열리는 시험입니다.
정답!
오!
들어가세요.
요! 요! <laughs>
출근길이 쉽지 않았네요.
아우, 네, 아주 <laughs> 어려웠어요.
네. 소혜 씨는 아직은 토익을 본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상식은 다 알고 계셨나 봐요.
네. 네, 전 아직 고등학생이라서 토익 시험을 제대로 알고 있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MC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조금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저같이 아직 고등학생이라던가 아니면 토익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 방송이 도움이 될까요?
네. 네, 그럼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익하면 뭐 취업 준비나 뭐 대학생들만 공부하는 거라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토익이 비즈니스에 관련된 소재 말고도 일상적인 생활에 대한 소재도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한입토익과 매일 함께 하시면 영어 기본기도 쑥쑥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토익 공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토익 셰프님, 오늘의 한입 메뉴 무엇일까요?
네, 오늘은 첫 시간인 만큼 간단한 메뉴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메뉴 공개해 주시죠.
자, 토익에는 LC하고 RC 이렇게 두 파트가 있는데 저랑 LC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처음에 LC 공부 시작하면 발음이 조금 어려울 거예요. 자, 우리는 미국식 영어에 익숙해져 있는데 토익에는 자, 미국식, 캐나다식, 영국식, 호주식 이렇게 4개국의 영어가 다 이제 들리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크게 보면 자, 미국식이랑 캐나다식은 거의 동일해요, 발음이. 그래서 하나로 묶고 북미식 영어로. 그 다음에 영국과 호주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유사점이 많기 때문에 그냥 대표성 있는 영국식 영어로 묶으면 미국식, 영국식. 그래서 오늘은 가장 큰 차이가 난 두 개의 발음을 공부해 볼 겁니다. 재밌겠죠?
네, 재밌을 것 같네요.
자, LC니까 우리 들으면서 할 건데요.
네.
자, 우리 소혜 씨도 같이 하시고 시청자분들도 자, 문장을 듣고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지를 한번 맞춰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Could you call back later?
자, 한 번 더 듣고.
네.
Could you call back later?
자, 정답은 뭘까요?
Could you call back later?
그렇죠.
네.
이게 미국식 영어에 <laughs> 익숙해지셔서 소혜 양이 이제 제가 녹음을 들려줄 거 미리 다 이렇게 발음을 해주셨는데, 자, later하고 later는 발음이 유사하기 때문에 그래도 잘 들었어요.
아하하. 네. 네.
그래서 뭐 내용은 이제 나중에 전화를 해줄 수 있겠어요 라는 이제 요청하는 문장이었는데요.
네.
자, 이렇게 발음이 다릅니다. 자, 잘 해주셨는데 실제 이제 미국식 영어를 구사하시는 발음을 한번 들어볼게요.
네.
Could you call back later?
자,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음.
듣고.
네.
Could you call back later?
자, 시작.
Could you call back later?
네, 발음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잘하셨고요.
어.
자, 이렇게 이제 그 첫 번째 발음은 later이라는 단어 가지고 우리가 할 건데 처음에는 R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북미 영어에서는 이렇게 마지막에 자음으로 R가 왔을 때 혀를 이렇게 안으로 당기는 거죠.
네.
소혜 씨는 이미 되게 잘하고 계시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혀를 이렇게 안으로 약간 당기듯이 해서 이런 발음이 나요.
음. 네. Er.
그래서 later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아.
그런데 영국 분들은 그렇게 발음을 하지 않고 그냥 어떻게 발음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면
네.
Could you call back later?
그렇죠. 그대로 그냥 later 하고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네. 네.
자, 단어를 가지고 조금 더 공부해 볼 건데요. 듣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소혜 씨도 그대로.
네. 네.
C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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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다르죠.
네.
그런데 뒤에 이제 R 사운드가 없다고 해서 소리가 그냥 짧아지는 건 아니고 앞에 있는 아 발음을 조금 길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음.
자, 다른 단어 한번 해보세요.
아, 네. 네.
Park.
시작.
Park.
그 다음에
Park.
Park.
영국 발음도 잘하는데요. 자, 하나 더.
Work.
Work.
그 다음에
Work.
Work.
네, 그게 조금 어려웠는데 잘하셨어요.
네.
Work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아.
자, 그래서 이렇게 R 사운드가 자, 미국식, 영국식 좀 다르다. 그 다음에 later이라는 단어에서 또 하나의 발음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소혜 씨가 잘해주셨는데요. later 하고 later 그래서 t 사운드가 좀 다르죠.
Later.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북미 영어에서는 T 사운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렇게 later처럼 발음하는 겁니다. 그 잘 아시는 waterman.
음. 네. 아, 네.
그거를 waterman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T를 둔탁하게 내는데 자, 미국 영어는 이렇게 모음 사이에서 보면은 우리말 리을처럼 부드럽게 발음을 해요.
음.
그래서 발음이 달라지는데 자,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윗니 바로 뒤 혀끝을 딱 대고 댔다가 떨어뜨리면서 강하게 탁 해보세요.
네. 타.
그게 이제 정확한 T 사운드인데 그렇게 발음하지 않고 이제 북미 영어에서는 이제 모음 사이에 오면 이렇게 날개짓하듯 퍼덕하듯 이렇게 flapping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네. 어, 네.
실제로는 펭귄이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아주 빠르게 살짝 대고 제자리로 오면 돼요. 그래서 이런 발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letter, matter, monitor 뭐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나는 거예요. 자, 그럼 비교하면서 한번 해보죠.
아, 네.
듣고 해볼까요?
네. 네.
Letter.
Letter.
잘하셨어요.
Letter.
Letter.
그렇죠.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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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셨어요. 가장 어려운 거였는데.
Monitor.
Monitor.
그 다음에
Monitor.
Monitor.
그렇죠.
<laughs>
<laughs> 네, 재밌습니다. 그죠? 발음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어색하죠, 저는?
그래서 letter, water, monitor 이런 식으로 발음되는 거죠.
아,
근데 어떤 발음을 하느냐는 그냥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렇게 영국식 발음이 다르기 때문에 이해해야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너무 잘하셨어요. 첫 방송인데 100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한입토익은 이렇게 미국식 발음과 영국식 발음의 차이를 맛보았는데요. 내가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더 잘 들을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간단하게 토익 레시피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한입토익 첫 번째 시간 김태우 토익 셰프님이 준비해주신 문제로 한입 해보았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자, 복습을 하셔서 자유코스 소화하셔야 진정한 한입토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내일 이 시간에는 김정은 얼씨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니까요. 내일도 한입하러 오실 거죠?
EBS랑
한입토익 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
입, 토, 냠!
이.